잠들기 전 꿀잠 부르는 음식 and 음료 열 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들기 전에 먹거나 마시면 꿀잠에 도움되는 음식과 음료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잠이 잘 오지 않는 날 혹은 더 깊은 잠을 원할 때 참고해 보세요. 일. 바나나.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줘요. 잠들기 전에 한 개 정도 먹으면 긴장 완화에 좋아요. 이. 따뜻한 우유. 따뜻한 우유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어서 세로토닌 생성에 도움을 줘요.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수면을 촉진시킵니다. 삼. 꿀. 우유나 차에 꿀을 조금 넣으면 혈당이 안정되어 잠들기 쉬워져요. 천연 단맛으로 몸도 편안해지죠. 사. 아몬드와 견과류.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에는 마그네슘과 멜라토닌이 풍부해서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단, 많이 먹지 않고 한 줌 정도가 적당해요. 오. 카모마일 차. 카모마일 차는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불면에 시달릴 때 한 잔 마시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잠들기 쉬워집니다. 육. 체리. 체리는 자연적인 멜라토닌을 함유하고 있어 수면 주기 조절에 좋아요. 잠들기 삼십 분 전 체리 몇 알이면 도움이 됩니다. 칠. 귀리죽 오트밀. 귀리에는 멜라토닌과 트립토판이 들어있어 숙면에 도움을 줘요. 따뜻하게 조리해서 잠들기 전 소량 섭취하기 좋습니다. 팔. 허브티 라벤더, 페퍼민트. 라벤더, 페퍼민트 같은 허브티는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해줍니다. 카페인이 없는 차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과 음료들로 편안한 밤을 보내실 수 있길 바라요. 잠들기 전 몸과 마음을 잘 준비하면 꿀잠이 가까워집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